키드는한 유명 유튜버가 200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가운데 동료 배우가 학교폭력 가해자로 지목된 사건입니다. 지난 16일 유튜버의 츄튜브는 그룹 apri에 출신의 배우 나은과 함께 이탈리아 여행을 떠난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러나 영상 속 식사 중에 발언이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츄튜브는 나은을 학교폭력 가해자 로 오해하여 sns에서 차단했으나 나중에 오해가 해소된 기사를 보고 사과했습니다. 나은은 그룹 활동 당시 다른 멤버들에 대한 따돌림을 주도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으며 이에 대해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했지만 경찰은 혐의 없음으로 결론 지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취추부가 나은을 두둔하는 듯한 발언을 한데 대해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취추부는 과거의 학교폭력 피해자 로서의 경험을 여러 차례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후 취추부는 두 차례 사과문을 발표했지만 교육부는 그 취추부가 출연한 고미 광고 영상을 비공개로 전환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로 인해 논란은 여전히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요 이슈 키워드는 여기까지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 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오정 바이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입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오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